저 외국 가요. 좀 멀리, 꽤 오래. 엄마 만났어요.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 후회 안 하세요? 매일 엄마 때린 거, 나 때린 거. 아버지, 아니, 이제 아버지 안 할게요. 나도 자식 안 하고. 그냥 거기서 나오지 마세요. 혹시 실수로라도 나오지 마세요. 아버지 만나면 나 맞은 만큼, 엄마 때린 만큼 내가 하루 동안 다 때려줄 거예요. 그냥 거기서 죽으라고. 이 말 해주려고 왔어요. 꼭 해야 될 것 같아서. 엄마 옆엔 얼씬도 거리지 말라고. 내가 가만히 안 놔둘 테니까. 안녕하십니까. 배우 성창재라고 합니다. 대구 출생으로 경상도 사투리도 가능하고요. 맡겨주신다면 어떤 역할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